안녕하세요. 뚫어뻥, 감자, 오래된 양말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제가 설명한 욕실 세면대에 있는 모든 물건들과는 달리 묻지 마세요. 또 다른 사용법을 안다면 여러분의 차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차 트렁크를 청소하면 기름 절약에 도움이 되죠? 네, 소개는 이쯤으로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꽉 막힌 도로에 있다면 오염된 공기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하세요. 재순환 버튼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버튼은 아니지만 실제로 배기가스로 가득한 교통체증에 갇혔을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차 안의 공기를 재순환시키고 외부로부터 공기의 흐름을 차단하죠. 여름철에는 내부 공기를 시원하고 상쾌하게 유지하기 위해 이 버튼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차 트렁크를 청소하면 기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차량이 무거울수록 더 많은 기름을 사용합니다. 엔진은 차를 움직이기 위해 더 많은 기름을 태워야 하죠. 그러니 몇 달 전에 기부하려고 트렁크에 넣어둔 피크닉 의자 2개, 아령, 골프채, 옷가방을 아직 보관하고 있다면 이제는 치워야 할 때가 온 거죠. 주방 액체 세제는 창문 기름기를 제거하는 데 사용해요. 주방 액체 세제는 차량의 창문과 전면 유리를 깨끗하고 저렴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지문부터 강아지의 침자국까지 어떤 것이든 지울 수 있죠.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에 세제를 한 방울 떨어뜨린 다음 청소를 시작하기만 하면 된답니다. 눈부신 태양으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하세요. 태양은 운전자들에게 짜증나는 대상일 뿐만 아니라 정말 위험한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 비행기 조종사들은 몇 년 전에 이를 해결할 방법을 발명해냈죠. 이동이 가능한 햇빛 가리개를 가져다가 하루 중 햇빛이 가장 성가실 때 필요한 곳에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정전기를 이용해 반려동물 털을 제거하세요. 반려동물과 종종 함께 여행을 하기 때문에 차에 여기저기 온통 털이 붙어 있다면 여러분은 이를 없애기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라텍스 장갑을 끼고 시트와 카펫에 문지르기만 하세요. 정전기 덕분에 털은 장갑에 달라붙어 버릴 테니까요. 그리고 나서는 청소기로 털을 빨아들이거나 그냥 장갑을 낀 채로 계속 진행할 수도 있어요. 전면 유리 쪽 와이퍼에 양말을 끼우세요. 겨울철에는 와이퍼의 날이 하룻밤 사이에 전면 유리에 꽁꽁 얼어붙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약한 서리, 눈, 얼음, 그리고 비로부터 와이퍼 날을 보호할 수 있답니다. 저녁에 차에서 내릴 때 오래된 양말을 와이퍼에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음날 아침이면 와이퍼를 떼어낼 시간을 벌어준 양말에게 고마워하게 될 거예요. 차에서 혹시 발냄새가 나더라도 신경 쓰지 마세요. 눈밭에 갇혀서 빠져나가려면 차 매트를 이용하세요.
꼼짝없이 빠져버려서 삽으로 파낼 수도 없다면 차 매트, 모래, 소금, 고양이 모래 또는 판지를 사용해보세요. 그중 어떤 것이든 타이어 아래로 밀어넣어 마찰력을 증가시키면 타이어가 더 견고하게 버틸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이런 방법으로 금방 눈 밖으로 차를 몰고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백미러로 보이는 차 매트에 작별 인사하는 거 잊지 마세요. 눈에서 빠져나오려면 타이어 공기를 좀 빼보세요. 차 매트가 소용이 없는 경우에는 타이어의 공기를 좀 빼보세요. 이렇게 하면 타이어가 닿는 면적이 넓어져서 마찰력을 좀 더 높일 수 있거든요. 타이어 공기를 약간만 빼고 눈에서 빠져나오자마자 다시 타이어에 공기를 채워 넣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주차한 장소를 기억하기 위해서는 GPS 앱에 핀으로 표시하세요. 가끔 주차장이 우리가 사는 동네만큼이나 큰 경우가 있어서 주차한 장소를 찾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한 방법은 머리로 기억하는 대신 휴대폰에 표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지도에 핀으로 주차 위치를 표시하고 GPS 앱이 안내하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젖은 신문을 이용해 범퍼 스티커 자국을 제거하세요. 따뜻한 물로 적신 신문을 자국이 있는 곳에 놓고 차에 붙어 있도록 그대로 두세요. 그리고 나서 물이 스티커나 스티커 자국에 닿을 수 있도록 약 10분 정도 놔두면 된답니다. 그 후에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쉽게 긁어낼 수 있을 거예요. 범퍼 스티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여러분의 차에도 스티커가 붙어 있나요? 그렇다면 어떤 문구가 쓰여져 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진흙이나 모래를 제거하는 방법. 비 오는 날 숲속을 지나가다가 진흙이나 모래에 갇힌 적이 있다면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알고 있을 거예요. 좋은 소식은 삽과 약간의 인내심만 있다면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삽을 이용해 바퀴 주위에서 가능한 한 많은 진흙과 모래를 제거하세요. 아니면 손으로 해도 좋습니다. 차가 여전히 움직일 기미가 없다면 기어를 후진해서 주행으로 전환하여 가속도를 내고 표면적을 늘리기 위해 타이어의 공기를 빼내도록 하세요. 감자를 이용해서 차창에 김이 서리지 않도록 하세요. 창문의 안쪽에 김이 서리면 운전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다행히 보잘것없는 감자가 여러분을 구할 수 있죠. 깨끗하고 익히지 않은 감자를 반으로 자른 후 창문 안쪽을 감자로 문지르세요. 창문이 깨끗해질 뿐만 아니라 김서림을 방지할 수 있는 보호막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만지지 말고 감자로 만든 코팅이 마르도록 그대로 두세요. 이 방법으로 샤워문이나 욕실 거울에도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답니다. 찌그러진 곳에는 뚫어뻥을 사용해보세요. 실제로 뚫어뻥은 주방이나 욕실의 밖에서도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컵 뚫어뻥을 이용해서 작거나 중간 크기로 찌그러진 곳을 펼 수 있거든요. 찌그러진 부분과 뚫어뻥을 모두 적신 후 배수구를 뚫을 때처럼 찌그러진 부분이 돌아올 때까지 밀고 당기면 된답니다.
콜라로 녹을 제거하세요. 콜라가 금속과 합금의 변색과 녹을 제거하는 훌륭하고 저렴한 수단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탄산과 풍부한 인산 성분 때문이에요. 정말 쉬워요. 녹이 슨 표면에 콜라를 뿌린 다음 녹슨 부분이 비교적 작다면 브러쉬나 칫솔로 문지르면 되는 거예요. 필요에 따라 뿌리고 문질러 주세요. 작업이 다 끝난 후에는 문지른 부분을 물로 세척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얼지 않도록 쿠킹 스프레이를 사용해보세요. 겨울 아침에 여러분의 시간을 절약하고 짜증이 나지 않도록 하룻밤 사이에 차 문이 얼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이는 눈이 밀폐된 부분에 들어가 물로 변하고 다시 그곳에서 얼기 때문에 일어나는데요. 이 고약한 순환을 막기 위해 차 내부의 모든 고무로 된 부분에 쿠킹 스프레이를 뿌리고 나서 종이 타월로 나머지를 닦아내도록 하세요. 자동차 리모컨은 자동차 키와 따로 보관하세요. 대부분의 현대식 자동차 경보장치는 차의 도난을 방지할 수 있는 내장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이를 사용하면 차의 모든 것을 효과적으로 잠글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보다도 상식적인 일이죠. 하지만 강도를 당하거나 차 밖으로 튕겨져 나오거나 어떤 이유로든 차 안에 열쇠를 두고 나오는 경우를 대비해서도 자동차 키는 따로 보관하는 것이 편리하답니다. 겨울철에는 차 시동을 바로 켜지 마세요. 자동차 배터리는 사실 극도로 추운 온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실 성에가 많이 꼈을 때 먼저 차를 데우지 않으면 이는 차에 굉장히 해로울 수 있어요. 잠깐 동안 헤드라이트를 켜놓은 후 시동을 걸도록 해보세요. 차가 데워지기를 기다리는 동안 라디오를 켜서 음악을 들으면 좀 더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어요. 계기판에 연료 아이콘 옆 화살표를 스마트하게 사용하세요. 주유를 하려고 주유소에 도착해서 주유구가 어느 쪽에 있는지 찾다가 10분의 시간을 보내버리고 나서야 결국 주유구가 반대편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어쩐지 낯설지 않죠. 다행히도 이제 이런 추측 게임은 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계기판의 연료 아이콘 옆에 있는 화살표가 어느 쪽에 주유구가 있는지 알려주거든요. 이 화살표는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절약해 주었답니다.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다른 동영상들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클릭하기만 하면 돼요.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